인터뷰 하실 아, 예.
아, 예. 왜냐면 보면 볼수록 약간 뭐 박남정 같기도 하고 심신 같기도 하고.
네. 아, 작년에는 박남정 노래로 출전했습니다.
아, 작년에 박남정, 올해는 윤수일의 이제 황홀한 고백.
예, 예, 예.
예, 작년에서 올해 또 나온 이유가
어, 즐겁고 행복한 또 이 축제에 참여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
예.
같이 함께.
아, 감사합니다. 그 작년에도 본선 진출하셨습니까?
예. 본선은 당연히 진출했습니다.
아, 그러면 작년에는 박남정 버전, 올해는 이제 윤수일 버전, 내년에 또 오신다면 어떤 버전으로?
예. 예. 아, 그때는 뭐 다른 또 조금 MZ 세대에 맞는 그런 예, 생각보다 제가 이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좀 재정적인 어떤 비용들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.
MZ 세대. 예.
매년. 예.
아, 네네. 근데 굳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즐거우니까.
그래서 네. 아, 그렇죠. 예, 참여해서 같이 함께하는 그 부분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.
아, 예. 알겠습니다. 아, 이 무대 의상을 내년에도 꼭 쓸 수 있도록.
아, 내년에도 다른 색깔로 또, 예, 예, 그렇게 해서.
아, 내년 또 다른 색깔로. 아, 재정적인 돈이 자꾸 든다는데 그래도 계속 바꿀 의향이 있으십니까?
예, 예. 예, 예, 네, 그렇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예.
그럼 내년에 또 한번 MZ 세대에 맞는 그런 어떤 젊은 감각 버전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네. 아, 보니까 인터뷰를 기다리고 계셨.